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 우리 둘레에서 나는 염제를 알아보고 메리골드와 오배자로 염색을 하셨었죠. 메리골드로 한 무늬 넣기 파우치는 이렇게 나왔고요. 오배자로 염색한 파우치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오배자를 이용해서 염색한 파우치에 발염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홀치기 무늬로 해서 매염제나 염액이 들어가지 않게 해서 무늬를 내는 방법을 방염이라고 하고요. 완전히 염색된 파우치 위에 이런 무늬판을 이용하여 색소를 빼내는 작업을 하는 것을 발염이라고 합니다. 꽃무늬를 이용해서 발염을 해볼 거랍니다. 발염하는 위치는 가운데 놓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 모양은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잡아서 발염을 해주면 된답니다. 병 안에, 플라스틱 병 안에 들어있는 것은 산화제랍니다. 산화제는 천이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이렇게 비닐봉지 안에 발염제와 베이지색 가루가 보이지요? 베이지색 가루는 미강이라고 하는 거예요. 미강은 쌀겨를 말하는데 쌀겨를 곱게 갈아서 같이 넣었습니다. 발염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쏟아지지 않게 조심조심 발염제 그릇에 넣어줍니다. 골고루 섞어주는데 흔들어서는 섞이지 않으니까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저어줍니다. 산화제와 발염제에 미강가루를 넣는 것은 미강이 산화제와 만나서 발효가 된답니다. 그래서 더 발염 효과를 크게 내주기도 해주기 때문에 미강가루를 약간 섞어 이렇게 발염제를 만들어줍니다. 발염제를 저어놓고 잠시 기다리면서 만져봅니다. 만져보면 미강가루 때문에 약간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지요. 그리고 미강가루는 계속 발효하기 때문에 뚜껑을 닫아 놓으면 안 된답니다. 뚜껑을 열은 채로 옆에 놓고 다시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가운데에 넣는 것보다 한 켠에 살짝만 무늬를 넣어 보겠습니다. 무늬를 넣을 때 조심할 것은 비닐이 아주 두껍지 않기 때문에 비닐 아래로 발염제가 들어가면 무늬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도록 꼼꼼하게 발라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발염제를 만져볼까요? 약간 미지근해졌습니다. 미지근한 상태에서 발염제를 다시 저어주고 미강이 발효돼서 약간 부풀어 오른 것이 보이시죠? 부피가 좀 많아졌습니다. 주의할 것은 꼭 뚜껑을 열고 하세요. 뚜껑을 닫으면 미강이 발효돼서 뻥 하고 터질 수가 있어요. 발염제가 완성되었습니다. 발염제를 예쁘게 그림 그리듯이 발라줍니다. 아랫부분으로 스며들지 않도록 꼼꼼하게 꼭꼭 눌러가며 발라줍니다. 세 번째 큰 무늬도 발라줍니다. 바르시면서 색이 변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꼭 붙잡고 네 번째 무늬도 발염제를 발라줍니다. 발염제 바르기가 끝났습니다. 살살 무늬가 찍혔습니다. 윗부분에 무늬 하나를 더 넣기로 하겠습니다. 발염제가 파우치에 닿으면 안 되겠죠? 꽃무늬 두 개를 더 넣어줄 겁니다. 탈염제라서 몸에 해롭진 않지만 손에 직접 닿지는 않도록 조심하면서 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무늬 넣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무늬가 끝난 비닐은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면 되고, 이렇게 완성된 무늬는 그늘에서 완전히 말려줍니다. 그럼 자기가 원하는 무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염색을 마쳤습니다. 꾸러미 안에 활동지가 있답니다. 활동지 안에 염색을 하면서 느꼈던 점을 글이나 글로 표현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디자이너가 되어 내가 상상한 것을 그림으로 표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